2023년 새해 첫 주일 예배에 함께 참여하신 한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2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여전히 올 한 해도 우리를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모든 심령에 하늘의 큰 기쁨과 평화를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서로 한번 새해 인사 다시 하겠습니다. 주님의 복 충만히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와 이전 해를 구분 지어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달력이 우선 떠올리죠. 달력을 보면 한 장 넘기면 이제 새해가 시작됐다 이렇게 느낄 텐데요. 이제 실은 이 달력이 이 시간을 구분 짓는 것은 아니죠. 시간은 구분 없이 끊임없이 흘러갈 뿐입니다. 이 시간을 어떤 의미 있는 단위로 구분 짓는 것은 사실 우리 마음입니다. 2022년이니 23년이니 이걸 구분 짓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사실 진짜 새해는 언제 시작되냐? 우리의 마음밭이 달라지고 마음가짐이 새로워져야 진짜 새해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 마음으로 2023년을 시작합시다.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올 한 해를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는 앞으로 7주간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신앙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인데요. 깨어났으니 깨어있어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정이 지난다고 하루가 시작되는 거 아닌 거 잘 아시죠? 자정이 탁 시작됐다고 하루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실은 잠에서 깨어나야 하루가 시작됩니다. 밤에 꾸는 꿈에서 깨어나야 낮에 꾸는 꿈을 위해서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사실 기독교 신앙은 깨어남과 깊은 관련을 갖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깨어남이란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기가 터 닫고 살고 있는, 터 잡고 살고 있는 그 세계의 한계를 인식한다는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나의 한계, 내 삶의 한계, 내 지식과 경험의 한계, 내 노력의 한계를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깨어남입니다. 그렇게 깨어나야 더 나은 곳을 향해서 선택하고 지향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밤에 자는 꿈이 현실과 다르다는 것 알잖아요. 밤 꿈은 그저 꿈일 뿐이고 현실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인식하는 순간, 밤 꿈의 한계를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진짜 낮에 꾸는 새로운 꿈을 품게 되는 것 아닙니까? 같습니다. 이 세상 나 혼자 사는 것 아니지, 나 혼자 내가 노력해서 성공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은 그저 우리의 생각일 뿐이고 그건 진실이 아니죠.
진실은 우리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야 가장 온전하고 풍요한 삶이라는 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자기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의 한계, 그것이 그저 생각일 뿐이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 우리 눈앞에 진리가 펼쳐집니다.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돈이 곧 행복이다. 그거 진실인가요? 돈이 곧 행복이라는 생각은 그저 편견에 지나지 않는 말 그대로 생각일 뿐이요, 사실이 아니요 진실이 아니를 깨닫는 것이 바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깨어나야 우리의 진짜 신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낡은 신념, 이념, 이데올로기, 여기에서 깨어나야 진짜 참 진리를 향해서 발돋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낡은 습관, 그 습관의 한계를 인식하고 깨어나야 진짜 좋은 습관을 새로 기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무엇보다도 우상 숭배에서 깨어나야 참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이렇게 깨어남과 관련 있습니다. 동시에 그저 깨어난다고 다가 아닙니다. 깨어났으면 어디를 향해 깨어 있어야 하는지도 매우 중요하지요. 어디를 향해 깨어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기 마련 아닙니까? 우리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들을요, 온전히 잘 살아내기 위해서, 값지게 살아내기 위해서 살아있는 동안 어디에 깨어있고 무엇을 향해 깨어있는지 깊이 성찰하고 가슴속에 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어로 시간은요, 두 단어로 표현됩니다. 하나는 크로노스, 또 하나는 카이로스, 이렇게 구분을 해요. 크로노스의 시간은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물리적인 시간이에요. 일정 간격으로 끊임없이 카운팅되는 연속적인 시간, 기계적인 시간을 이제 크로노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과거에 1초를 계산할 때는 지구가 태양을 이렇게 자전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1초 단위를 계산했는데요. 이제 과학이 발달하면서 지구 자전이라는 게 생각보다 불규칙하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더 정밀하고 균질한 1초 단위를 계산하기 위해서 지금은 원소를 이용해서 그 단위를 측정합니다. 세슘 133이라는 이 원자가 있는데요. 이것을 절대영도 상태에서 이게 바닥 상태에 있는데 거기에 어떤 특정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전파를 쏘면 그게 이제 들뜹니다. 들뜨게 되는 상태의 진동수, 그것을 계산해서 1초 단위를 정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 시간이라고 하는 건 자연 법칙처럼 변하지 않고 끊임없이 연속되게 흘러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은요, 이렇게 물리적인 시간의 한계 속에 국한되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시간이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사람은 실제로는 카이로스라는 시간 세계 속에 삽니다. 이 카이로스는 뭐냐면 우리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이래요. 우리 지루하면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이렇게 말하죠.
흥미진진한 것에 참여하고 있으면 아니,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사실 물리적 시간은 동일합니다. 동일한 한 시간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그냥 1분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3시간처럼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속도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도감만 다른 게 아니에요. 시간의 질감과 만족감도 다릅니다. 우리 마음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마련이죠. 찰나의 순간, 아주 짧은 순간인데요, 영원히 내 삶 속에 진한 잔향을 미치는 그런 시간들이 있어요. 짧은 순간인데 저도 20대 초에 주님의 임재하심을 처음으로 아주 깊게 경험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 시간이 되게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그게 여전히 생생하게 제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제가 그때 그 시간, 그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시간을 기억하면 오늘도 주님 신앙을 바로 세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제 힘, 내적 힘과 동력이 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되게 짧은 순간이었지만 영원히 계속 내 삶에 긍정적인 잔향과 영향력을 미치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 시간만 있던가요? 지루하고 긴긴 시간 빨리 지나가 버렸으면 하는 시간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은 굉장히 다양해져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 수밖에 없죠. 어떻게 하면 온전한 카이로스의 시간, 의미 있고 가치 있고 더 값진 시간을 매 순간 살아낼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기 마련이죠. 이에 관해서 기독교 신앙은 아주 명쾌하고 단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께 깨어 있으십시오. 시간을 창조하신 주님, 처음과 나중 되시는 주님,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꿰뚫어 아시는 주님께 깨어있는 것이 시간을 가장 값지게 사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명쾌하게 이야기합니다. 주님과 깨어서 주님의 임재하심, 다가오심을 우리가 맞이하고 주님과 접촉하고 주님께 접속하는 순간이 우리의 시간의, 물리적 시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찰나에 영원을 살아낼 수 있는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기독교 신학에서는요, 이 크로노스라는 개념을 더 확장시켜서 말합니다. 이 크로노스 중에, 아니, 카이로스라는 개념을 확장시키는데요. 카이로스 중에 카이로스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정한 시간과 공간 속으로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이 시대 역사를 근본적으로 다르게 바꿔놓았더라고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신앙 고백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고 영접하는 그 순간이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그 카이로스의 시간이 우리의 물리적인 시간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세월을 많이 살았다고 잘 산 게 아니잖아요. 그 세월을 정말 주님과 함께 값지게 살아야 그 세월이 가치 있는 것 아닙니까? 앞으로 세월이 많이 남았다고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 남은 세월 무슨 사명과 비전과 꿈과 목표를 가질 것인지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님과 접속하고 접촉하는 그 순간 우리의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 의미 있는 시간, 값진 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주님께 깨어있다는 것 무엇을 의미할까요? 무엇보다도 주님이 오실 때, 사인 주실 때, 우리에게 임재하실 때 그때 제까닥 알아차릴 수 있도록 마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 그게 깨어있음입니다. 저는 레이더 비유를 자주 쓰는데요. 레이더 잘 아시죠? 군인들이 항상 레이더를 켜놓고 감시합니다. 언제 적기가 출현하면, 또 이상한 물체가 출현하면 제까닥 그걸 알아차려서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레이더를 켜놓거든요. 마음의 레이더를 켜놓는 것이 깨어있음입니다. 주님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임하실지 몰라요. 어떤 사인을 주실지 몰라요. 그걸 제까닥 알아차리는 마음 상태가 바로 성경이 말하는 깨어있는 마음 상태입니다. 주님이 깨어있으라는 말을 얼마나 자주 하셨습니까? 내가 언제 어떤 방식으로 너희에게 임할지 모르니 너희들은 늘 깨어있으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깨어있음과 관련해서 주님은 많은 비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열처녀 비유입니다. 열처녀 비유 잘 아시죠? 10명의 처녀가 신랑 오기를 기다립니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다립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10명의 처녀를 두 부류로 구분을 지으셨어요. 한 부류 5명의 처녀는 미련한 처녀라고 명명하시고 5명의 처녀는 슬기로운 처녀라고 명명하셨어요. 무슨 차이가 있었느냐? 미련한 처인은 등은 준비했지만 등불을 밝힐 기름은 준비하지 않았어요. 슬기로운 처녀는 등과 함께 기름도 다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왜 미련한 처녀는 기름은 준비하지 않았을까요? 틀림없이 이런 생각을 가졌을 겁니다. 신랑은 속히 올 것이고 낮에 올 것이다. 밤에 올 리가 없다. 그러니 등불 밝힐 리가 필요가 없잖아요. 등불을 밝힐 필요도 없는데 기름을 뭐하러 준비하겠습니까? 미련한 처녀가 생각하고 있는 건 주님은 꼭 낮에 올 것이다 라는 판단이었어요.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는 어떤 판단을 내렸습니까? 신랑이 더디 올 수도 있는 것이고 밤에 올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신랑이 뭐 자기 나름의 이유 때문에 무슨 상황인지는 모르겠으나 밤에 올 수도 있는 것 아닌가. 만약에 밤에 오면, 밤에 오더라도 내가 반갑게 맞이하고 영접하려면 등불을 준비해야지, 기름도 준비해야지, 이렇게 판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주님께 깨어있음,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비유의 핵심이긴 한데요. 이 낮밤의 의미를 우리 좀 확장시켜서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낮 동안에 우리의 모든 주의와 관심은 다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바깥 세계를 향해 있습니다. 이 바깥 세계라는 것은요, 우리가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세계예요. 우리가 눈으로 보이고 귀로 들리고 오감으로 감지할 수 있는 세계. 이 세계는 주로 우리가 물질 편향적인 세계라고 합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세계관 중에 하나가 유물주의라는 게 있지요. 세상에 감각으로 관찰하고 측정할 수 있는 사실만이 가치 있는 것이고 의미 있는 실제다라고 말하는 게 유물주의예요. 사람은 생물에 지나지 않고 사람의 정신은 그저 뇌신경작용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게 유물주의죠. 우리가 경계해야 될 세계관입니다. 그런데 사실 깨어있는 동안에 우리는 마치 유물주의자인 것처럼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물질 편향적으로 살아요. 이 물질 편향적인 감각, 지각으로 구성된 이 세계 속에서 우리는 주로 무엇을 추구합니까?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편리함을 추구합니다. 소유를 추구합니다. 욕망을 추구합니다. 성공을 추구합니다. 자기 만족을 추구해요. 그게 우리가 눈 뜨고 사는 동안에, 깨어있는 동안에 주로 마음이 쏠려있는 세계입니다. 주님이 그런 세계 속에 오실 수 있죠. 그런데 주님은 꼭 우리가 그렇게 감각, 지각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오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이 물질 편향적인 세계 속에 오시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우리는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가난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가 많아요. 그러면 가난을 저주하고 원망하는 마음 상태로는 가난 속에 임하시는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가난에 담겨져 있는, 깃들어져 있는 그 신비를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즐거운 일을 통해서만 주님의 임재를 기대하고 고대할 때가 많은데 주님은 고난과 시련 속에 당신 자신을 드러낼 때가 많아요. 빨리 고난이 지나가 버렸으면 하는 마음가짐으로는 고난 중에 함께 계신 주님을 알아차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눈 뜨고 사는 이 세계 속에서 기대하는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주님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가 많으니 우리가 또 다른 준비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사실 주님은 우리의 심령 속에 임재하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눈을 감고 내면의 눈, 마음의 눈을 뜨고 우리의 경험 세계를 잘 관찰해 보아야 주님이 임하셨다는 사실을 감지하고 알아차실 때가 많습니다. 주님은 심령 가운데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오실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이 보이지 않는 세계 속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때 그걸 잘 알아차리기 위해서 우리는 바깥에 쏠려 있는 주의, 관심을 우리 내면으로, 안으로도 전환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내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이 진짜 삶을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많이 소유하고 있는 것이 오히려 더 빈곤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지 되돌아볼 일입니다. 반드시 내면의 세계에 관심을 기울여야 됩니다. 근데 이 내면의 세계는 어둡습니다. 어두워요. 잘 보이지 않아요. 주의 깊게 잘 보지 않으면, 세심하게 살피지 않으면 내면의 세계 속에서 벌어지는 일이 무엇인지 잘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밝혀줄 도구가 필요합니다.
밤에 신랑이 올지 모르니 밤에 신랑을 잘 맞이하기 위해서 등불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내면의 세계, 영적 세계를 탐구하기 위해서 꼭 필요로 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 도구가 무엇이냐? 두 가지입니다. 기도와 말씀입니다. 생각보다 시시하죠? 우리는 기도와 말씀하면 너무 익숙하니까 그 소중함을 제대로 일깨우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신앙생활의 핵심 중의 핵심은 기도와 말씀에 있습니다. 이 기도는요, 익숙한 것이지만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인데, 익숙하다는 이유로 이 깊이와 신비를 제대로 온전히 맛보지 못할 때가 오히려 더 많아요. 너무 쉽게 생각해서 그 기도의 신비를 제대로 맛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죠. 기도는 우리의 주의를, 내면의 주의를 바깥에서 안으로 돌리도록 전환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이 눈에 보이는 이 바깥 세계 너머에 보이지 않는 세계로 들어가는 관문의 역할을 할 때가 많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자기 힘과 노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인간이 주도하는 역사처럼 보이지만, 기도에 관심을 기울이고 기도에 열심을 내어 내면에 눈을 뜨고 보이지 않는 세계의 관문을 통과하기 시작하면요, 이 세계는 하나님이 주도하는 역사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기도는 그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깨어있는 마음은 사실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죠. 땀방울이 핏방울을 되도록 기도하셨어요. 그때 제자들은 어찌하고 있었죠? 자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한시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이렇게 말해요. 기도하지 않았다는 뜻이죠. 기도하는 마음 상태가 깨어있는 마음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는 기도 생활을 좀 새롭게 시작해 봅시다. 내가 처음 기도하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이 누군지 명확히 안다고 착각할 때가 많아요. 기도 너무 쉽게 생각하는데요, 기도할 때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부터 좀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누구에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에게 기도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저 천지신명, 예전에 우리 조상들이 무속신앙에 있을 때 물 떠놓고 거기다 기도하는 그런 기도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가 정말 어떻게 다르고 어떤 성격이, 어떤 질이 다릅니까? 우리 잘 구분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기도하는 것 쉬운 것 같지만 사실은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를 보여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기도의 깊이만큼 신앙의 성숙이 드러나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 무엇이냐가 그 사람의 인격을 보여줍니다. 기도의 깊이만큼 그는 영적 세계를 더 인식하는 거예요. 내일부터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있죠. 우리 성도님들 한번 새 마음으로 기도 생활을 다시 한번 시작해 봅시다.
함께 나와서 기도해도 좋으시고요. 만약에 여건이 정 안 되시면 실시간으로 유튜브 방송하니까요. 그때 깨어서 한번 기도를 시작해 보십시오. 기도는 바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향한 관문입니다. 동시에 이 기도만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되고요. 또 하나의 도구가 필요한데 그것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바로 성찰의 문 역할을 합니다. 우리 내면 세계는요, 사실 복잡다단하고 생각보다 뚜렷하게 그걸 인식하기가 어려워요. 우리 내면 세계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제대로 이름 붙여주고 적절하게 분류시켜주고 거기에 가치를 부여하는 힘이 바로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가 내적으로 경험하는 모든 것의 의미와 가치를 재구성해주고 재인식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말씀에 있어요. 말씀이 있는 사람은 자기 삶을 성찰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을 다시 가치 지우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요, 눈 뜨고 살 때 우리가 즐거움을 추구한다고 그랬잖아요. 즐거움도 다 어디 똑같은 즐거움이던가요? 우리가 마음으로 느끼는 즐거움에도 질이 다 달라요. 가치가 다 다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찾으라는 즐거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찾는 즐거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질이 다르잖아요. 남을 괴롭혀서, 남을 짓밟아 올라서서, 남의 것을 빼앗아서, 남들 가진 것보다 더 많이 가져서 얻는 기쁨도 있죠. 즐거움도 있죠. 그러나 그 즐거움이 우리에게 미치는 해가 무엇인지 말씀은 일깨워줍니다. 그 말씀은 더 나은 즐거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명명해주고 가르쳐줘요. 어디 즐거움에 관한 사실뿐인가요? 무엇을 욕망하는 일도 마찬가지죠. 어떤 욕망을 우리가 주의하고 경계해야 되는지, 어떤 욕망을 절제해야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욕망을 넘어서서 거룩한 갈망을 품을 수 있는지 말씀이 우리에게 다 지시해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 잠언 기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우리가 주님께 깨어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주님은 말씀으로, 음성으로 우리에게 임재하실 때가 많거든요. 말씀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주님을 온전히 만나는 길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주님이 당신에게 우리에게 계시해 주지만 말씀만큼 하나님을 온전하게 드러내 주는 것이 없어요. 주님 말씀을 들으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단순히 성경책을 읽는 것이다, 이렇게 또 오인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을 읽다가 주님 말씀 듣고 음성 듣는 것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요, 이 성경의 문자로만 그치지 않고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생생한 우리의 삶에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으로, 능력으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잠언 기자가 8장 2절과 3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씀은 때로 길가 높은 곳에서 우리를 부른다고 얘기해요. 길가 높은 곳에서. 그리고 네거리에서 우리를 부른다고 얘기합니다. 성문 곁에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출입문 곁에서 우리를 부른다고 얘기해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눈 뜨고 살아가는 삶의 그 복잡다단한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걸 뜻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그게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성경에서 읽은 말씀이 가슴 속에서 다시 들릴 때가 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생활하는 동안, 분주하게 나도 모르게 살아가는 그 동안 주님이 내 삶을 뚫고 나에게 일깨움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현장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게 주님의 임재하심입니다. 길가 높은 곳에서 말씀하신다는 뜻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저마다 다 자주 찾는 길이 있고 걷는 길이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도 매일 다니는 길이 있으시죠? 그 길 위에서 그 길을 걷는 와중에 그때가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때라는 뜻입니다. 길을 걷는 와중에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 길 끝에 무엇이 있고 우리는 그 길을 왜 걷고 있고 그 길을 통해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지 우리 잘 알잖아요. 그때 그것을 성찰하기 위해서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주님께 묻고 주님의 뜻을 찾으려 할 때 그때 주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어디를 다니실 때요, 그때가 제일 기도하기 좋은 때입니다. 걷는 기도 해보셨나요? 걸으시면서 산책하시면서 기도해보셨나요? 한번 해보십시오. 그 기도 굉장히 능력과 힘이 있는 기도입니다. 운전하실 때 별의별 생각이 다 나잖아요. 마음속에 스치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거기에 빨려 들어가서 거기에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모르고 그저 생각의 흐름 따라 살 것이 아니라 그때 그 순간에 기도의 자리로 삼고 주님에게 뜻을 묻는 시간으로 삼아 보십시오. 그러면 바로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내게 생생하게 말씀으로 다가오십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근원적인 문제는요, 물질 편향적인 세계 속에 살면서 그 세계가 전부인 것처럼 잠든 상태로 살아가는 데 문제가 있죠. 하지만 말씀을 기다리는 사람은 성찰하는 삶을 살고 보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접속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을 또 어디에서 부르라고 얘기합니까? 네거리. 네거리는 무엇을 뜻하냐면 교차로를 말하는데, 교차로는 선택의 순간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선택을 내리고 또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이 있습니다. 그런데 선택을 할 때는 항상 그 선택의 기준이 있어요. 무엇 때문에 내가 이 선택을 하는지, A가 아니라 B를 선택하는 이유가 무엇이지, 그 이유와 근거를 따질 때 우리는 무엇을 근거 삼을 때가 많냐고요. 우리 자신 즐겁고 우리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우리 자신의 삶에 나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하는 선택도 있을 수 있죠. 하지만 참된 것, 덕스러운 것, 아름다운 것, 가치 있는 것을 향해서 우리의 선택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주님의 뜻을 묻는 사람에게 주님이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주님이 말씀으로 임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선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가도록 이끌어 주신 분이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현장은 바로 그런 삶의 구체적 현장이어야 되죠. 성문 곁에서 사람들이 오가는 출입문에서 말씀이 우리를 부른다고 잠언 기자는 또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람들은 사람들이 들끓어 북적이는 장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바라는 건 무엇입니까? 이 주류 사이에 편입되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성공하는 사회, 성공이라고 명명되고 있는 그 중심에 나도 있으려고 끊임없이 사람들이 그곳을 향해서 북적이죠. 사실 그 이면에는 욕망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 현장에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욕망이 꿈틀대는 현장 한 복판에서 주님께, 주님, 내가 무엇을 가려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절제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내려놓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생생하게 말씀으로 다가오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으로 자기의 삶의 현장의 구체적인 자리를 비추어 보고 성찰하고 다시 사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아름답게 이 세계 속에서 영원을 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이 시간을 값지고 아름답게 쓰기 위해서 주님께 깨어 있어야 되는데 기도로 깨어 계시고 말씀으로 깨어 계십시오. 깨어있지 않으면요, 우리의 시간은 헛되게 금방 흘러가 버립니다. 시간을 연구하는 많은 학자들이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나이에 따라서 시간의 속도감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10살 먹은 아이는 10km의 속도로 시간이 가는 것 같고, 60 되신 분은 60km의 속도로 시간이 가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잖아요. 그 연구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 그 중에 제가 흥미롭게 들었던 건 무엇이냐면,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시간의 속도가 빨라지는 이유는 무엇이냐? 익숙하게 자동반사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사는 삶의 영역이 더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그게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시간은 빠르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물론 좋은 습관이면 상관없어요. 근데 나쁜 습관이 나도 모르게 자동반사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어떤 일을 대응할 때 그때 대응 방식, 선택하는 방식, 살아가는 모든 방식이 다 자동반사적으로 아무 성찰 없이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면 시간은 쏜살같이 지나가 버릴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시간을 뚫고 들어오시는 주님에게 깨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말씀을, 음성을 들으려는 마음가짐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되면 그 시간은 영원의 시간이 되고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고, 그 시간은 이 세상의 모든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시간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저 흘러가는 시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우리가 주님께 드려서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바꿔놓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2023년 주님께 깨어 있어 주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에 복되고 아름다운 열매 맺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오직 주님을 위해 쓰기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일 위해 쓰기 원합니다. 주님께 깨어있게 하소서. 기도로 바깥 세계에 쏠려있는 주의를 내적으로 돌리게 하시고, 보이는 세계에 둔 관심을 보이지 않는 세계에 두게 하시고, 말씀으로 그저 나도 모르게 이 세상 유행 쫓아 살아가는 삶을 멈추고 내려놓고 성찰하는 삶에 참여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주님 음성을 우리 삶의 구체적 현장에서 다시 듣고 그 말씀의 힘과 능력에 힘입어서 아름답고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에 온전히 참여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0.